김한표 위원님, 예, 질의하시겠습니다.
예, 김한표입니다. 우리 차관으로 계시다가 이제 장관으로 대하는 그런 길목에 있어서 근데 이제 그 통과하는 관문이 우리들로 하여금 다시 또 이 좀 여러 가지 그렇습니다. 하지만 장관은 또 장관으로서의 격이 다른 그런 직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제가 몇 가지 질의를 하겠습니다. 아, 우리 존경하는 다른 위원들께서 신상 가는 부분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저는 정책 부분 한두 가지만 가지고 어, 질의를 하겠습니다. 어, 후보자께서 잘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조선 해양 플랜트 산업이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그 중에 특히 조선산업 관련 부분은 이천십일 년도에 조선해양 플랜트 부분이 오천오백오십이억 불 수출 중에서 오백육십오억 불에 해당하는 제일 위 먹거리 넘버 일 번이었는데 어, 지금 뭐 아시다시피 세계 경제의 불황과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어, 현재 삼, 사 위 정도로 떨어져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조선 해양 플랜트 산업을 발전시켜야 되는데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있는지 또 어떤 어, 방법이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 좀 해주십시오.
어, 지금 제일 중요한 부분이 우리가 선박금융하고 또 지금 기수된 그 선박에 대한 그런 그 제작금융 이런 부분은 우선적으로 좀 해결이 돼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지금 세계 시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국내에서 만들 수 있는 수요를 최대한 끌어모아서 우리 그 조선사들이 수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분, 그, 그런 부분들을 우선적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동안 우리 지식경제부에서 예를 많이 쓰셨습니다만은 어, 본의원이 갖고 있는 자료에 의하면 어, 지난번 이천십이 년도 우리 알앤디 규모, 예산 규모를 보니까 어, 해양 플랜트 부분이 백오십팔억, 그 다음에 조선 부분이 오백사억, 이 두 개 합해도 육백육십이억 밖에 안 됩니다. 근데 자동차 부분이 천삼백육십억 원, 반도체 부분이 이천백이십삼억 원이나 되었어요. 근데 이런 걸 보면은 조선, 대한민국 먹거리 산업의 제일 번이었던 해양 조선 플랜트 관련, 관련해서 알앤디 부분이 겨우 육백억 정도밖에 안 되고 나머지 자동차나 반도체에 비해서 턱도 없이 모자란 부분이란 말씀이에요. 그러면은 이 어려워진 조선 이 해양 플랜트 관련 부분, 특히 해양 플랜트 부분은 아시는 대로 이천십삼 년도에는 약 오백조 시장이 될 것이라는 그런 예측을 내놓고 있는데 우리 지경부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전혀 대비가 안 돼 있거나 아니면 굉장히 수박 그달기식으로 대하고 있지 않느냐. 특히 이 조선 관련 부분은 자동차 조선과라고 하는 과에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특히 자동차와 반도체에 관한 이런 부분들을 훨씬 앞당겨서 비중 있게 다루는 데 비해서 너무 이건 홀드하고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뭐 저희들도 조선해양플랜트의 중요성을 감안해서 저희가 이번에 정부조직 개편을 하면서 저희 부에 그 조선해양플랜트과를 신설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알앤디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그동안에 그 선박은 표준화된 그런 기술이 많아서 사실 알앤디 부분이 소홀했던 건 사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인정합니다. 그런 앞으로 그린십 부분 또 해양플랜트 부분이 계속 유망산업으로 발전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어, 알앤디 투자 확대라든가 지속적인 관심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조선 해양 플랜트 관련 부분 과를 설치하신다니까 아마 전 정부 비해서 다소 진일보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 조선산업을 살리는 것이 해양 플랜트 산업으로 이어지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선박 수명도 결국 길어봐야 한 삼십 년 다시 오면 또 조선을 어, 그 부흥시켜야 되는 그런 계기가 될 것입니다. 어렵, 지금 어렵다고 해서 방치하지 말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강하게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셔서 다시 먹거리 일본으로 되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강한 지원이 좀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그와 관련해서 우리 조선해양 플랜트 관련 부분과 함께 어, 최근에 그 어, 차관 시절에 부산에서 하신 말씀들이 들어 신문에 오르내리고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차관 시절에. 무슨 얘기냐면 심해저 수조 있잖아요.
예.
근데 이 부분에 관해서 뭐 여러 가지 고심도 많이 하시고 그러실 텐데 지금 우리 이, 이 조선 해양 플랜트 관련해 가지고 이 사업체 수를 한번 비교해 보면은 경남에 오백팔십구 개가 있고 오십삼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부산에 백이십오 개가 있고 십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 물론 울산에 백팔십구 개에서 십칠 점 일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부가가치 면에서는 더 말할 필요도 없고요. 부가가치로 본다면은 경남이 사십이 점 일 퍼센트, 부산이 오 점 삼 퍼센트 정도 되고 있고 울산이 사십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저도 부산에서 학교를 나왔습니다만은 어, 지난번 우리 어, 윤상직 차관님께서 부산에 가셔서 어, 해양플랜트 심해저 수조 관련한 부분들을 부산에서 유치하겠다, 아, 그렇게 말씀들을 하셨는데, 이게 보면 부산일보에서 이천십삼 년도 일월 십일 날 금요일 날 십팔 면에 나온 기사입니다. 심해 해양공학 수조 기반 부산 유치 확실, 부산 자준지경부 윤상직 차관 조선해양플랜트 허브로 성장, 부산시 정부 지원 잘 활용해야 한다. 예, 지금 현재 장소가 정해져 있습니까?
어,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그 부산하고 울산하고 경남이 같은 경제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조선소도 또 울산에도 있고 거제도 두 개가 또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형태든 어, 가운데 위치가 되는 그런 지역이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그 예타를 하고 있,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마치 뭐 예를 들면 우리 부산 의원님께서 김한표 의원 싫어하실지 모르지만 저는 어, 대한민국 조선산업, 조선해양플랜트 산업 전반에 걸쳐서 제가 중심을 잡고 어, 드리는 질의인데 지금은 거리로 계산하면은 뭐 울산이나 부산이나 해서 부산이 아마 중간쯤 위치에 있을 것입니다. 저도 그 이해하는 바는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산업의 무게 중심으로 보면 우리 거제나 거제가 훨씬 더 부산에 비해서는 앞서지 않겠느냐. 잘 되, 잘 되려고 하고 잘 될 수 있는 곳에다가 집적화시키는 것이 일 분만 더 쓰겠습니다. 집적화시키는 것이 어, 옳은 정책 판단 아니겠느냐. 지금 여기 하나 저기 하나 다 뿔뿔이 흩어져 놓으면은 결국 균형, 뭐 지역 균형이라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빌미가 될런지 모르지만 그런, 그러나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잘 되는 곳에 잘 되는 것으로 집적을 시켜주고 다른 곳은 또 다른 것으로서 어, 활성화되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진정한 지역 균형 발전이지 않겠느냐 이런 차원의 생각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위원님 말씀에 그 취지에 저도 뭐 공감을 합니다만은 또 한편으로는 또 이 지역 간 그 너무 그 자기 지역 중심으로 생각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각 지역마다 어, 특화시켜야 될 그런 그 기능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거제 지역에 대해서도 저희가 관심을 가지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런데 어떻든 간에 이제 그 헤어지기, 어, 되어지기 전에 부산에 가서 먼저 이런 얘기를 지경부 차관으로서 한 얘기 자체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좀 어, 섣불리 얘기를 하셨다 그렇게 생각되십니까?
어, 현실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뭐, 어, 확정적으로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그렇게 돼 있고 또 부산 국회의원들이 많이 있고 고생을 하셨으니 그런 부분을 부산이 잘 기회를 활용하라 이런 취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시겠습니다.
김한표입니다. 우리 장관 후보자님 막 종일 질의를 많이 받으시기 때문에 아마 여러 가지 에너지가 많이 소진됐으리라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가 이런 질의를 하지 않으려고 사실 했는데 쭉 장관 후보께서 답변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질의를 꼭 해야겠다는 생각이 불현듯이 들었습니다. 어, 좀 전에 우리 존경하는 이상규 의원님께서 정말로 인격적으로 어, 굉장히 고마우신 분인데 아주 점잖게 공무원법 위반한 부분에 대해서 두 가지 부분을 말씀하셨어요. 하나는 공정 의무, 공정 의무를 지키지 않았다는 부분하고 하나는 비밀을 준수해야 되는데 그 비밀 사전에 누설했다. 이런 지적을 하시면서 잘못됐지 않았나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답변을 보면은 어, 정무직 공무원으로서 사기 진작을 위해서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라는 요지에 말씀하셨어요. 저는 굉장히 이걸 들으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어떻게 차관으로서 잘못됐으면 잘못됐다라고 인정을 하고 앞으로 그러지 않겠다고 하는 말씀이 훨씬 더 솔직하고 오히려 더 많이 와닿았을 텐데 두루뭉실하게 그 이해해 주십시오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저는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느냐면은 삼십 년간 한 번도 실패해 본 적이 없이 공무원으로 출발해가지고 승승장구해서 오늘 이 자리까지 와가지고 결국 오늘 이 청문회 자리에서 답변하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관료적이다. 사무관이나 서기관이 써주는 그대로 원고를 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장관이라고 하면 굉장히 문제가 있다. 그런 생각을 많은 의원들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더랬습니다. 저는 관료를 풀어내기 위해서, 물론 그건 뭐 꼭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만은 관료를 마치고 십이 년 걸려서 오늘 이 정무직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 차관을 마치고 이제 바로 시도 없이 장관으로 오는, 정말로 정무직 공무원으로 오는 이런 아주 중대한 이런 곳에서 우리 장관 후보자께서 어떻게 정말 좀 더 깊은 고뇌와 사색이 있어야 되겠다. 그런 판단을 제가 할 수밖에 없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아니면 부정하십니까?
어쨌든 저의 그 부족함을 지적했다고 저는 그 받아들이고 유념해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관도 역시 제가 생각할 때는 정무적 판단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러나 훨씬 일반적인 판단이 더 공무원적 관료적 판단이 더 많이 소요되는 그런 부분 아니겠어요? 아무튼 좀 균형적인 감각과 좀, 좀 우리가 좀 신경 써야 되는데 우리 장관님께서는 아무튼 뭐 승승장구 후보자께서는 승승장구에 오셔서 이 자리에 오셨는데 정말 축하드리고 정말 중요, 대단히 잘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좀 더 필요한 예, 그 그늘진 생각 혹은 어두운 곳에 있는 사람들의 생각 또 이런 부분도 함께 같이 좀 해줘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생각 자체를 좀 균형적으로 해주시면 좋겠다. 아마 우리 많은 위원들께서도 아마 같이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우리 또 지원부 있는 공무원들 중에서도 야, 어? 저 장관 후보자는 또 장관이 되시면 평상시에 이렇게 했는데 이런 얘기는 아마 우리가 진행해서는 굉장히 화를 내실 거다. 아니면 택도 없다. 이런 얘기 안 하시겠어요?
새로운 각도로 이젠 정말로 국민을 생각하면서 국가를 생각하면서 해야 될 그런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면서 오늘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예, 깊이 새기겠습니다.
예. 예, 그 주질의에서 보충질의 너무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화두만 던지겠습니다. 예, 조선해양 플랜트 관해서 제가 주질을 했습니다. 또 너무 시간이 없기 때문에 다음 기회에 하기로 하는데 우선에 어, 지금 그 인력들을 많이 또 양성해야 되는데 우리 이천오 년, 이천육 년, 이천칠 년도에 조선산업이 화랑되면서 많은 인허가를 내주면서 결국 이 조선 인력들이 부풀이 다 많이 나누어져 버렸습니다. 하다 보니까 지금 이 큰 조선소에서 인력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져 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현재 정규직과 비정규직이라는 이런 큰 화두 속에서 정말로 조선산업에 종사하는 우리 조선업계에서는 인력난 때문에 허덕이고 있는데 더욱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파견이나 도급 부분이 우리 국회에서도 이, 이 법 발의를 해가지고 계류 중에 있고 또 대법 어렵습니다만은 이거 산업별로 노동 생산성이라든지 이 노동 이 수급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관 후보자께서 꼭 되시거든 조선산업에 종사하는 이 그 근로자들에 대한 부분, 이 부분 한번 잘 챙겨보시고 노동부라든지 뭐 다른 환경부라든지 이 관련 부처하고 이 부분에서는 아주 깊이 있는 논의를 통해서 꼭 업계에 대한 깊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부좌현 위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